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어, 썸네일 보고 깜짝 놀라서 들어오셨죠? 바로 이 후라이팬들을 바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어서 깜짝 놀라서 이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주부들은 후라이팬이에요. 이 후라이팬에서 어, 발암물질이나 당뇨병을 유발시킬 수 있는 어, 물질들과요, 또 호르몬 이상을 생길, 호르몬 이상을 유발시킬 수 있는 그 물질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여서 도대체 어떤 게 그런 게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 귀를 쫑긋 여시고 끝까지 들어가시면 돈보다 더 많은 중요한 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정보 많이 많이 드릴게요. 이 정보는요, 환경보건센터 장을 맡고 계시는 교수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신 거라고 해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을 바로 코팅 프라이팬이라고 하는데요. 이 코팅 후라이팬이 화학 물질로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프라이팬을 사용하면 그 코팅들이 조금씩 벗겨져서 뭐 요리를 하다 보면은 다시 들러붙거나 막 하얀 연기가 나거나 이렇게 잘 일어나지 않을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화학 물질들이 음식과 함께 우리 몸속에 들어온다고 해요. 어, 코팅이 처음 샀을 때 코팅이 반들반들하게 있는 상태에서는 괜찮은데요. 코팅이 벗겨지면 문제가 된다고 해요. 바로 그 코팅 제제가 환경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런 물질들이 아이들의 성장이나 발달 또는 호르몬의 영향을 방해하기 때문에 또 어른에게는 당뇨병 같은 질환이 위험성이 생길 수가 있다고 해요. 어, 프라이팬 사용하시다 보면은 우리 보통 보면은 이렇게 기스가 나거나, 아, 기스 아니, 흠집, <laughs> 흠집이 나거나 또 색깔이 처음에 샀을 때는 반들반들하게 윤기가 흐르는데요. 좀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색깔이 허옇게 돼요. 이렇게 허옇게 된 것은 이제 코팅이 벗겨졌다고 볼 수도 있고요. 또 후라이팬을 이렇게 포개어 놓으시면은 밑에 이제 흠집이 많이 생기면은 그 안에서 발암물질, 호르몬 이렇게 안 좋은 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싱크대 밑에다가 요거 집에 애들 어릴 때 사용하던 건데요. 사용을 하지 않고 두었는데, 아, 버리려다가 요 후라이팬 이렇게 받침대로 이용을 하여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집에 혹시 있으면 이렇게 사용하시면 엄청 편리하실 거예요. 혹시 없, 없으면은, 어, 키친타월이나 이런 거 놓고 이제 위에다가 포개어서 놓으세요. 작은 걸 밑에 놓고 큰 걸 위에 놓고 이렇게 가능하면 서로 같이 부딪히지 않게 해놓는 것이 좋아요.
어, 요리하시다 보면은 기름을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요리가 잘 안 일어날 때가 있어요. 요거는 코팅이 벗겨진 겁니다. 그리고 요리를 하기는 하는데 일어나긴 일어나는데 연기가 막 날 때도 있어요. 그것도 그게 바로 위험하게 발암물질이고요. 그리고 마른 팬에 절대로 볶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 연기 올라오는 게 다 발암물질이어서 건강에 아주 좋지 않다고 해요. 오늘 후라이팬 또 사용할 때하고 처음 샀을 때 뒤쪽에 이제 오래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이 정보는요, 팔 년 전에 뉴스에 보도가 된 바가 있다고 해요. 발암물질 코팅제로 인해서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신생아 탯줄에 이 성분이 엄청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어, 샴푸 같은 것도 막 거품이 나오면서 이제 애기 놓을 때 나온다고 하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샴푸도 이제 좋은 걸, 이제 안전한 걸 사용하시는 게 좋, 좋겠어요. 특히 혈액 내 잔류 농도가 남자보다 여자가 엄청 높게 나왔다고 하는데요. 매일 주방에서 요리하고 뭐 프라이팬에 뭐 고등어 굽거나 이렇게 하는 게 엄청 이제 건강에 안 좋다고 해요. 우리는 어디 딱 부러지거나 피가 나야지 어이구 아파 죽겠다 이러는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것들이 더 무서운지 모르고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아무렇지 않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게 더 위험한 것 같지 않나요? 자, 뒤쪽에 어떤 후라이팬을 사용해야 되는지 후라이팬 오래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조금 지겹더라도 이제 이런 거 안 좋은 거를 알고 나서 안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이제 좋아요. 어, 예전에 뉴스에서 나온 그건데요. 대형 두편사 직원, 어, 자녀 역시 발암물질 코팅제로 인해서 평생 기형으로 살고 있다는 뉴스가 보도된 바도 있다고 해요. 이 프라이팬이 가열을 하면 발생하는 유해 물질이 사실 뭐 이백 도가 넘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가 주부는 이백 도가 넘는지 안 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쵸? 정말 뜨겁게 튀기고 뭐 이렇게 계속 프라이팬에 뭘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백 도가 넘을 것 같기도 해요. 특히 마른 팬에 막 구-, 구워서 연기 나는 것이 특히 안 좋다고 하니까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미국이나 외국에서는 이 성분이, 어, 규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규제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 뭐 아직까지 규제가 시작되지 않았는지 코팅 프라이팬이 엄청 많이 뭐 눈에 띄고 있으니까 우리가 또 알아서 또 안전한 걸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요리를 한 후에 우리가 오징어 볶음이나 뭐 두부조림이나 그런 뭐 돼지고기 두루치기 이런 거 한 뒤에 후라이팬에 그냥 두잖아요. 양념한 것을 후라이팬에 그대로 두면은 이 후라이팬이 빨리 이제 상한다고 해요. 그 양념들이 요 속으로 들어가서 후라이팬 코팅하고 이런 게 삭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후라이팬이나 이런 코팅된 냄비도 마찬가지예요. 양념된 국이나 소금기 있는 것을 이 안에다가 그대로 두고 계속 뚜껑을 닫아 놓으면은 얘가 부패가 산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게 상한다고 하더라고요. 코팅 재질이. 그래서 어, 요런 데다가 요리를 하셨으면 다른 데다가 스텐이나 유리그릇 같은데 요런 데 덜어서 사용하시면 훨씬 오래 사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사용한 후에는 즉시 기름을 닦아내 주시는 게 좋아요. 오래된 기름은 먹으면은 이제 어차피 몸에도 좋지 않잖아요. 그쵸? 요즘 기름도 식용유하고 이런 거 참기름 같은 것도 옛날에는 이거 가스레인지 옆에다 다 두고 썼는데 요즘은 냉장고 안에 넣어서 사용을 하라고 하잖아요. 산화된다고. 그리고 그 기름 사용하고 뚜껑도 보통 가스레인지 위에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을 하시면 안 되는데 산화가 된다고 해요. 꼭 뚜껑을 꼭 닫고 냉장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아니면 서늘한 곳에서 두시고 보관, 그 사용을 하셔야 된다고 해요. 뭐 다 알고 있다 이럴라 또. <laughs> 이렇게 닦아도 닦아도 요런 까만, 어, 누런 게 나온다면은 후라이팬 수명이 다 된 거라고 해요. 그리고, 어, 요거는 지금, 어, 사용하던 거예요. 사용하던 거는 이렇게 보세요. 윤기가 없잖아요. 그쵸? 사용 안 한 새 후라이팬 이렇게 금방 제가 세척했거든요. 세척했는데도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코팅에 처음 코팅을 입혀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이걸 뭐라 그러지? 푹수구리, 푹수구리 하다고 해야 되나? 퍽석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윤기가 없는 것은 후라이팬 수명이 다 됐고, 그리고 사용할 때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쪽에는 요리를 하고 있는데 요 가쪽에 연기가 풀풀풀 올라올 때 있어요. 그 연기를 마시면 발암물질이라고 해서 큰일 난다고 하니까, 어, 요런 색상이 간 후라이팬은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좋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쪽에 요런 데 보면은 이렇게 흠집이 다 나 있어요. 흠집. 우리가 우리 나무 주걱 같은 거 요런 걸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어, 절대로 우리 보통 고기 구울 때 보면은 이런 걸로 자꾸 뒤집잖아요. 그쵸? 이런 걸로 뒤집으면 큰일 난다고 해요. 이런 걸 뒤집으면 이렇게 후라이팬에 이렇게 흠집이 다 나서 요런 데서, 어, 요리를 하다 보면은 발암물질이나 이런 게 나와가지고 우리가 그대로 음식을 흡수를 한다고 해요. 몸에 좋다고 시장에서 밥 안, 그 반찬 안 사고 안 사 먹고 밖에 나가서 외식 안 하고 집에서 요리를 하는데 이런 걸 만약에 먹는다면은 밖에서 사 먹는 것이나 다를 게 뭐 있겠어요. 그쵸? 샀을 때, 음, 이렇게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오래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가스불을 켜시고요.
물을 어느 정도 받으셨어요. 팔팔 끓이지 마시고 여기에 기포가 뽕글뽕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자, 요렇게 거품이 물방울에 기포가 뽕글뽕글 올라오실 때, 아 참 올라올 때 <laughs> 불을 끄고요. 이걸 설거지할 때 재사용하기로 하고요. 가스레인지 위에 올리세요. 가스레인지 위에 올리셔서요. 이건 제가 티비 방송에서 본 걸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키친타올요. 키친타올을 준비하셔가지고 요거 기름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기름. 기름을 여기다가 붓는 게 아니고요. 여기 붓지 마세요. 붓지 말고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묻혀 가지고요. 이렇게 코팅을 입혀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기름을 그냥 가쪽으로 바른다 생각하지 마시고 안쪽에까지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사이사이 틈 사이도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발라주시고요. 골고루 발라준 다음에 불을 끄세요. 불을 끄고요. 다 식히세요. 완전히 식히고 난 다음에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제가 이거 한번 사용한 후라이팬인데도 지금 이렇게 노란 게 묻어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별로 안 좋은 후라이팬인가 봐요. 제가 음 뭐 보험인가 뭐 넣고 그 이거 사은품으로 주, 주, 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별로 안 좋은가 봐요. 새 건데도. 자, 한번 두 번 다 식히고 난 다음에 두 번 또 이렇게 발라줍니다. 다 식히고 난 다음에 불을 켜세요. 다 식히고 난 다음에 불을 켜고 나서 어느 정도 달구어지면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발라줍니다. 다 발라주고 어, 두 번 바르니까 없네요. 다 이제 불을 끕니다. 불을 끄고요. 또 식히세요. 다 식혔다 치고요. 뭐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길게 찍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럼 세 번째 다시 불을 켭니다. 불을 또 켜고 또 바릅니다. 아주 소량만 발라서 또 코팅을 입혀줍니다. 이 방법을 중간중간에 사용을 하시다가 어, 한 번씩 요렇게 해두면은 후라이팬을 훨씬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주부들은 후라이팬 한 개 사기에도 왜 이렇게 힘든가 몰라요. 그쵸? 후라이팬 한번 팍 사고 싶은데 <laughs> 후라이팬 어떤 걸 사야지 좋을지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깨끗해졌죠? 네, 이렇게 세 번 정도 하셔서 식혀서 사용을 하시면 오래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이거는 제가 후라이팬 버릴 거예요. 버릴 거를 한번 실험해 볼게요. 이렇게 가스불에 올려 놓은 것을 불을 끄시고요. 바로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물을 부어서 씻으면 후라이팬 수명을 완전 후라이팬 수명을 완전 단축시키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가지고 오셔서 물을 이렇게 부어서 씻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다 식힌 다음에 그래서 찬물에 씻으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쇠 수세미 뭐 이런 거 억센 수세미로 사용하지 마시고 부드러운 거나 장갑 안쪽에 도돌도돌한 거 있죠? 요면으로 후라이팬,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요면으로 후라이팬 그대로 씻으면 요 도돌도돌한 면이 수세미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후라이팬 씻기가 굉장히 좋아요.
요 프라이팬 수명은요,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라고 해요. 음, 어떤 분은 제가 조사를 하다 보니까요, 코팅팬을 태웠더니 같이 이제 키우는 앵무새가 호흡이 힘들어 하더래요. 그거 보고 이제 후라이팬을 다 바꿨다고 하는 경우도 있, 있는데요. 애완동물이나 어린 아기가 있는, 어, 집안에는 주의하는 게 좋고, 저처럼 또 식물을 집에 많이 키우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환기를 또 시켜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 프라이팬에 들어있는 물질이 피에프오에이라고 하는데요. 과불화 옥탄산이라고 한다고 해요. 이거는 프라이팬에만 이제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음식물 포장지, 이제 햄버거 포장지 이런 데도 들어있고요. 어, 종이컵이나 등산복, 화장품, 일회용 음식 용기, 코팅제, 전자제품 등 아주 많은 곳에서 들어있다고 해요. 건축 마감재, 새집 증후군 이런 데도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어, 금방 새집 수리해서 들어가실 때는 좀 많이 좀 환기를 시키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쥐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 발암성 인정을 했고요. 인체에 다량 축적될 경우 간암, 태아 기형, 신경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고 해요. 특히나 또 조리기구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후라이팬은 가열로 인해서 직접적 인체에 영향을 미치게 되므로 프라이팬을 이제 사용할 때 가장 주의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부들은 프라이팬 한번 바꾸기도 쉽지 않은데, 그쵸? 아이고, 주부나라 보다가 뭐 플라스틱 통도 다 버리라 하고 프라이팬도 바꾸라 하고 잉 집구석 망하겠다 이러실라. 금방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도 그래도 조금 더 오래 사용하고 나중에 병이 나서 병원에 계속 다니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젊었을 때는 몸 이래 관리 안 하고 죽도록 돈 벌다가 나이 들어서는 그 벌은 돈 다 쓴다고 병원에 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에 돈이 들지만 나중에 후를 봐서는 훨씬 더 덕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 후라이팬 사실 때 어떤 걸 이제 사면 좋을까요? 피에프오에이 과불화 옥탄산 무검출 후라이팬을 사시면 되고요. 또, 어, 조금 비싼 것도 있고 뭐 그런데요. 잘 찾아보시면, 어, 세라믹 소재로 된 거 이제 사용하시면 좋고요. 또 무쇠나 주철 소재, 또 법랑 소재, 스테인레스 소재, 티탄 소재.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아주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무쇠 후라이팬을 하나 샀다가 너무 무거워 가지고 당근에 반값에 팔았거든요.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참 어이없는 행동이었네요. 자, 오늘 후라이팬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자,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구독, 좋아요 해줄 일만 남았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